하나님의 말씀을 읽어 갑니다. 말씀 읽기 365. 자, 오늘 주일인데요. 예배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시나요? 혹은 들으셨나요? 여러분 그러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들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도록 꼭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 역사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감동으로 말씀하신 이 말씀 우리 안에도 그 성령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셔서 말씀을 들을 때 깨닫고 도전받고 회개하고 춘의 놀라운 능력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주여 우리 마음을 성령으로 새롭게 빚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시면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고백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시편 60편부터 시작할게요. 다윗이 교훈하기 위하여 지은 믹담 인도자를 따라 수산에돗에 맞춘 노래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소금골짜기에서 쳐서 만이천명을 죽인 때에 여러분 수산에돗이라는 것은 증거의 백합이라는 뜻이에요. 아마도 어떤 느낌이 드세요? 증거의 백합. 이렇게 뭔가를 보여주는 그런 꽃이라는 뜻이겠죠? 자, 오늘 말씀 한번 들어보시죠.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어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습꽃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라시 내것이요 문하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불레에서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여러분 하나님께는요. 모든 것들이 별것 없어요. 모압이요? 아마도 모압과 경계선을 이루고 있었던 사해, 그것 그 정도가 다 목욕통에 불과해요. 하나님의 말이죠. 목욕통도 될까요? 한 방울에, 물방울에 불과하지 않을까요? 자, 신발을 던진다 하는 것은요. 원래 거기에 신발을 던지면 그 주인이 바뀌는 것을 예전에는 의미했었어요. 그래서 그 땅에 내 신발을 던지면 저게 내 거야 그런 거죠. 뭐 내가 신발로 밟으면 그게 내 땅이니까 말이죠. 그런 뜻이에요. 자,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가시지 않으시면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고요. 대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요. 우리는 어떤 것들도 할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돼요. 신명기로 가 볼까요? 신명기 2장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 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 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남에게 주신 것은요. 우리가 너무 신경 쓸거 없어요. 그들의 영역으로 그냥 놔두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땅이 있거든요. 6절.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일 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 곁으로 지나 행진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 길로 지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습니다 이전에는 에밈 사람이 거기 거주하였는데 아낙 족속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크므로 그들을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임이라 불렀으나 모압 사람은 그들을 에밈이라 불렀으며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주하였는데 애서의 자손이 그들을 멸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의 땅에서 행한 것과 같았느니라. 이제 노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 하시므로 우리가 세렛 시내를 건넜으니 가데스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38년 동안이라. 이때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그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그럼 가데스바네아에서 정탐꾼을 보냈잖아요 정탐꾼을 보내고 난 다음에 그들의 정탐의 소식이 모든 사람들을 낭망하게 했고 그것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가데스 바네아 주변을 38년 동안 돌아요. 사실은 광야 생활의 전부다를 거의 보낸 셈이나 마찬가지죠. 자, 16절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멸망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오늘 모압 변경 아르를 지나리니. 암몬족 속에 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족 속의 땅은, 내가 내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습니다. 이것도, 르바임의 땅이라 하였나니, 전에, 르바임이 거기 거주하였으며, 암몬족 속은, 그들을 삼순밈이라 일컬었으며, 그 백성은, 아낙족 속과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컸으나, 여호와께서 암몬족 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암몬 족속이 대신하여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마치 세일에 거주한 에서 자손 앞에 호리 사람을 멸하심과 같으니 그들이 호리 사람을 쫓아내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였으며 또 갑돌에서 나온 갑돌 사람이 가사까지 각촌에 거주하는 아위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기에 거주하였느니라 갑돌 사람은요 블레셋 사람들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갑돌 블레셋? 기억해 두시면 되겠네요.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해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내 손에 넘겼은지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나니라. 26절 내가 그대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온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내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큰 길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내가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내가 마시게 하라. 나는 걸어서 지날 뿐인즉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 자손과 아르에 거주하는 모압 사람이 내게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였으나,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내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오늘날과 같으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혼과 그의 땅을 내게 넘겨놓으니, 너는 이제부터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하시더니, 시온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야하스에서 싸울 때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을 찾고, 그때에 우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그의 각성읍을그 남녀와 요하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였고 다만 그 가축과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우리 하나님 요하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 주심으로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는 야로엘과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라앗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으나 오직 안문 족속의 땅 야복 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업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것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나니라. 여러분 헤스본왕 시온이 참 어리석죠? 그냥 우리가 통과만 하게 해달라. 더더욱이 양식, 물다 사서 먹을 테니 염려하지 마라. 그 말만 들었으면 되는데요. 마음을 완고하게 하자 오히려 멸망의 길을. 걷게 됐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완고해지면 멸망합니다 3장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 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내 손에 넘겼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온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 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때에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성읍이 60이니 곧아르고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그 모든 성업이 높은 성벽으로 둘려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리심이 많았느냐. 우리가 해스본 왕 시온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 성업들을 멸망시키되, 각 성업의 남녀와 유아를 멸망시켰으나, 다만 모든 가축과 그 성업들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그때에 우리가 요단강 이쪽 땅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로몬산에까지 아모리 족속의 두 왕에게서 빼앗았으니 헤로몬 산을 시돈 사람은 시돈이라 부르고 아모리 족속은 스닐이라 불렀느니라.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온의 모든 성읍과 길라앗온 땅과 바산의 온땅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살르가와 에드레이까지이니라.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 왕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 침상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의 라빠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큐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아홉 큐빗이요 너비가 네 큐빗이니라. 1 2 절. 그 때에 우리가 이 땅을 얻음에 아론은 골짜기 곁의 아로엘에서부터 길라 산지 절반과 그 성읍들을 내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 주었고 길라스의 남은 땅과 옥의 나라였던 아르굽 온 지방. 곧온 바산으로는 내가 므낫세 반 지파에게 주었노라. 바산을 옛적에는 르바임의 땅이라 부르더니. 자, 여러분, 지금은 요단 동쪽의 땅의 얘기를 하고 있죠. 왜요? 길르앗 지역. 그리고 르바임의 그땅 바산 그쪽은 전부 다르우벤갓 므낫세 그 지파에게 준 거거든요. 그럼 그쪽이 바로 요단강 동편이에요. 14절. 문화서의 아들 야일이 그 술족속과 마가족속의 경계까지의 아르곱 온 지방을 점령하고 자기의 이름으로 이 바산을 오늘날까지 하봇 야일이라 불러 오느니라. 내가 마길에게 길랏을 주었고 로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는 길랏에서부터 아르논 골짜기까지 주었으되 그 골짜기의 중앙으로 지역을 정하였으니 곧암몬 자손의 지역 야복강까지며 또는 아라바와 요단과 그 지역이요 긴네레에서 아라바 바다 곧 염해와 비스가 산 기슭에 이르기까지의 동쪽 지역이니라. 그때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성업에 머무르게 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요단 저쪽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그때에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으로 보았거니와 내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우리가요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것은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른 이유나 다른 능력의 원인은 절대 없어요. 23절. 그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여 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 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고 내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는 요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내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우리가 백부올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 자, 모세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땠을까요? 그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것은 반석에게 명령해서 말로 물을 내라 그랬어야 했는데 반석을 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다 그랬어요. 그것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채 비스가 산꼭대기에서 그 땅을 바라보기만 했었던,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모세의 마음은 도대체 어떠했을까요? 더더욱이 그 말씀을 전하시고 너 요소아에게 모두 다 물려줘 모든 고난을 이양해 그랬을 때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해요 그래서 어쩌면 그를 가리켜 얼굴을 직접 대면하고 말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고 하나님이 칭찬하신 것 아닐까요? 자, 오늘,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시는 그분 때문에 두려움을 떨쳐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를 위하여 화이팅!